네, 이제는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지금 오전인데요. 날씨가 좀 상당히 좀 싸늘합니다. 오늘 이번 영상은요, 올 6월 초에 심은 고구마를 수확해 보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를 다 수확하고 나서 깨끗이 씻어서 일부는 쪄서, 그 다음에 일부는 그대로 깎은 상태에서 건조기에 말려서 보관 상태를 유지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특별히 요 작물을 올해 처음 심었습니다. 그런데 요게 우리가 재배할 수 있는 것인지 올해 한번 테스트 삼아서 심어 봤는데, 요게 조금 다음 주 되면은 날씨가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열대성 아프리카에서 자라는 그런 뿌리 작물이에요. 한번 확인을 해봐서 제대로 연그렀으면 오늘 수확을 하고요. 제대로 안 됐으면 조금 더 유지가 되는지도 지켜볼 겸 해서 오늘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싹 정리해 줄게요. 자, 이거로 고구마 줄기를 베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거 소염을 해주면 좋겠다.
이거 손이 너무 아파서
사이즈 딱 좋네, 뭐 이 정도면. 그거 딱 잘라 깎아서 말려 놓으면 맛있겠는데, 이거 조금 먹을 거고 삶아 먹고.
조금 이제 삶아 먹을.
맛있겠다. 됐다. 이 정도면 잘 됐다.
그때 이게 크지 말라고 내가 뽀짝뽀짝 심었거든요.
이걸 한번 당겨 볼까?
그래요?
영상을 위해서.
<laughs> 안 딸려 나오는데.
응?
와.
와, 이 정도 됐지. 이게 무슨 고구마지?
이거
밤고구마를. 근데 색깔이 굉장히 좋은데?
밤고구마 색깔이에요. 밤고구마 이렇게 새빨갛게.
색깔이 엄청 이뻐요.
색깔이 이렇게.
아, 이쁘지?
야, 뭔 고구마 이런 거 처음 본다?
이거 박가네농장 고구마야.
아니, 색이 이런 뭐 색 물감칠한 것 같아.
그렇지?
야, 뭐, 야, 근데 까지니까 또 이래, 왜 색이?
야, 그건 이제 안에 고구마 색이지.
코팅한 것 같아. 뭐, 이런 고구마 종자가 처음 봤다?
물감 들인 것처럼. 야, 진짜 이 사진 찍지만 이쁘다, 이뻐, 색이.
왜? 그러니까 뭐, 나 처음 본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씻고 바로 삶아주는 거야?
네.
안 깎고?
네.
저 큰 통에다가 삶으면 더 좋은데.
그러면 밑에 것만 삶아주고 위가 안. 우리 이거 겨울 간식이었는데 이게. 근데 좋은 감자를 한 게 아니라 먹고 남은 식은 감자 있잖아요. 식은 고구마로 이렇게 해서 먹었어요.
메뉴의 밤.
마음을 내.
자, 카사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 저기 밑에 뿌리가 보입니다. 통통해. 아이고, 이거 뭐, 어?
여기 한번 봐봐요.
봐.
아, 근데 이 나무가 뭐 있어갖고 여기서 그냥 앉아서 사진 한번 찍지 그래요.
봐.
아, 진짜 칡뿌리 같네. 근데 왜 이렇게 동그랗게 알맹이가 안 들어?
한쪽만 잘라서 한번 삶아보자. 요 줄기, 요 맞나? 요거만 한번 수확을 해서, 한번 시식을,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자, 이 정도. 더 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런데 기후상, 우리나라 기후상 생장을 어느 정도까지 시켜야 되는지 좀 더 일단은 놔두고요. 저건 저렇게 좀 덮어놓은 상태에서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오늘 요거 삶아서 한번 맛을 같이 고구마랑 같이 삶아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 무슨 맛일까? 이거 생거로는 약간 독이 있다고 하더라고.
여기 이렇게 좀 하세요.
마지막 밤이다, 올해. 그래도 큼직하네.
야, 이건 작은 거야. 여기, 아, 큰 거.
이 정도면 크지.
그렇죠. 구워 먹으면 돼, 이거.
이거 먹다 체하겠다.
쥐밤. 쥐밤, 쥐밤.
아, 뜨거워. 감이 너무 맛있어.
감.
응. 맛이 끝내줘. 나도 하나만.
당도가 두 배로 올라갔네. 당도 두 배로 올라갔어.
너무, 너무, 너무 삶아버렸어, 거기. 조각을 할 텐데.
처음 보는 것도 많고.
재창아, 일로 와봐.
고구마 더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재창아, 내가 너한테 선물 줄게, 일로 와.
아, 버섯이 왜 자꾸 나오지?
버섯, 뭘? 버섯, 일로 와. 하나씩 먹자. 자. 뭐 초장 찍어 먹으면, 저기 기름장 찍어 먹으면 좋겠는데 그냥 먹어. 맛있게.
큰일 났네.
일로 와.
아무거나 막 훔쳐서.
그래, 이거 간장 찍어 먹으면.
일로 와.
야, 이거 맛있는 거야, 이거?
그래. 요거 한 번씩. 이거 먹고 맥주 한 잔 먹고. 자,
그래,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버섯찌개야, 버섯찌개.
한번 먹어봐. 먹어봐.
어때?
최고지.
어?
맛있네.
쫄깃쫄깃하지?
야, 저거 삶았어? 아까 표고?
네, 표고는, 야, 표고는 표고야. 그거 아무 때나 먹는 거. 야, 이거 고소하다.
그래.
와, 이거 아깝다, 이거. 쪼개 먹자. 자.
고마워.
야, 맥주 내 거 될 건가?
이거 네 거야.
아우, 이거, 이런 것만 많이 나와도 진짜.
그래, 구하기 힘들지, 이거.
여보, 여기다가 이거 놓으면 돼요.
어? 알았어요. 이거 좀 먹을까?
아, 아니, 안 먹어.
자.
응.
<laughs> 저는 괜찮아요.
자, 여기다 카사바를 넣겠습니다.
카사바 이게? 처음 보는 거야. 칡뿌리 같아.
그렇지.
그지?
맞아. 이거 먹고. 이거 기름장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데.
그러니까.
오, 쌀쌀하네.
음. 무슨 맛인가, 그건?
카사바? 고구마 맛이라고 하던데?
여기 준비됐더니 빨리 나오네. 준비됐다. 소장은 누가예요? 아주장은 돼요. 그죠?
이건 버섯이고. 쉽네. 얼른 하고 가자고.
이거.
자, 카사바.
응.
얘는 버섯 먹고.
예, 먹는다면서요.
먹어도 돼, 일단. 무슨 맛인가 한번 보자고.
한번 드셔보세요.
뭔가? 과연 무슨 맛일까? 근데 여기 심이 들어있어.
진짜 고구마네. <laughs>
<laughs> 물고구마.
방고구마도 아니고 물고구마네. <laughs> 와, 또 있다, 심지 있다.
심지가 있어갖고 차라리 이렇게 말려 쓸어서, 뭐 요건 쓸어서 말려봐.
안에 거기에 심지가 있지?
큰 거, 굵은 거에 없을까?
있겠죠.
그거 한번 봐봐. 깎아서.
근데 이게 되게 없을 것 같은데. 아, 안 잘라줘. 안 돼. 가지, 안 돼.
칼질인데? 저거 내가 볼게.
아, 안 돼.
안에 심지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안에 심지가, 아, 심지가 말랑해. 이거, 얘까지 벗겨내야 되는 건가 봐요. 안에만 먹는 건가 봐요. 응.
아, 처음 해보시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거 봐라.
카사바.
어디를 먹는 거야, 이거? 응? 이거 벗겼어.
인터넷 검색해봤다며.
응? 이거 봐라. 그냥 바로 찢어진다? 안에를 먹는 거구나.
그러네. 어? 안에 말랑한 걸 먹나 보네. 그지?
<laughs>
응? 그치? 안에. 밖에 거는 껍질이라 안 먹고, 그지? 왜? 그 뭔 맛이야?
뭐, 뭔 맛은 뭐.
그냥 밤고구마야?
<laughs>
아무 맛도 없어?
아, 이걸 카사바를 오늘 먹었는데, 재배하는 건 조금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직 카사바가 덜 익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옆에 지금 또 고구마가 있습니다. 고구마 있어서 더더욱이나 이 안에 또 심도 있고. 야, 일로 와봐. 먹어봐.
예. 품평회를.
먹어봐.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싱이 많네. 싱이 많아. 맛은 있는데, 맛도 별론데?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건 내가 볼 때는 고구마를 따라잡지는 못한다.
고구마 맛은 나는데, 네, 맞아. 고구마가 훨씬 맛있네.
그래서 그냥 아프리카에서 주식 구율작물, 뭐 고구마도 같은 위치이지만, 개량이 안 돼서.
구일 장르로 먹을 상황이. 그러니까.
그래, 이거.
고구마가 훨씬 나니까. 그죠?
네, 맞아요.
그렇게 추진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싱이 너무 크네. 나무 토막에 이거.
근데 안에 이렇게 영양대가 있다는 게 또 그것도 신기하다.
그러니까.
오, 그거 먹다가 이거 꼬깔콘 먹었는데 꼬깔콘 왜 이렇게 맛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맛있으면 주식이 안 되죠, 뭐.
근데 이것도 먹어보니까 은근히 맛은 있네요, 그냥.
이거 먹자. 이거 하나 먹어봐봐.
뭐 삶을 때 이렇게 잘라서 쓰면 되구나.
응.
이거 다 잘라지네? 응?
응?
잘라지는데?
왜 그래? 그럼 좀 덜 삶아진 건가?
아, 그러면 저거 너무 오래 뒀나 보다. 이건 그냥
근데 그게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이렇게 벗겨지면서.
응, 응.
이건 부침개 두 개 부쳐 먹잖아. 그치? 이거면은 부침개 두 개 되죠?
저거 이거 뭐지? 밤은 여기에 담으세요.
네. 이거면 두 개 되잖아요, 부침개. 그죠?
예, 예.
장모님 갖다 드리고, 이거. 여기.
밤 이거 잡아줄게요. 일단 보면 될 것 같은데.
네.
밤 근데 갖다 주면 안 좋겠어요?
장모님 드린다니까. 장모님 갖다 드리고.
장모님 이렇게 조그만한 거 갖다 드리고 좋아해요?
아, 좋아요. 장모님은 밑에.
봐봐요. 장모님 못 갖다 드리려는 거 전부 다.
네?
야, 재창 이거나 먹고 와.
뭐야?
카사바. 좋아.
그래.
응. 재창아, 이거 가져가는 저기로 이거 먹고 와. 자,
알았어, 이따 먹으면 되지, 왜?
지금 먹어.
왜?
이거 먹어봐. 아까 거는 심이 없어, 이건.
이건 없어?
이건 없어.
왜 또 달라?
얘는 그 옆에 연한 부분이거든.
그러냐, 왜, 여기 가운데 싱 있네, 여기는.
그것도 어떠냐, 맛이?
뭐 맛있네, 이거 싱, 이건 아까 먹고 난데?
그래?
응. 응.
다행이다.
아, 근데 이거 껍데기는 뭐야, 이거,
<laughs>
이 정도면 부담 없이 한번 쪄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지? 네.
많이 가져가면 혹시나 맛없으면 또 그것도 싫어할 수 있어요.
네.
그래, 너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너 맥주값은 충분히 해갔다잉? 그지?
얻어만 가네?
어때요?
다 말랐어.
그래, 그럼 꺼내야 되겠다. 저기 잡채콩만 빼고. 이거 한번 먹어봐요.
요거는 단감 말린 거고요. 요거는 밤을 깎아서 말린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고구마를 쪄서 말린 게 되겠습니다. 요거 이 이름이 뭘까, 이게? 고구마 쪄서 말린 걸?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상당히 이렇게 하면은 오래오래 보관해서 장기간에 걸쳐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담아서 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
밤은 이제 이거,
밤은 내가 담을까? 줘.
이건 거기다 하면 되잖아. 밥에다 넣어서 먹으면
밤이 보시면 바짝 말랐어요. 요걸 시장에서 기계로 이걸 까서 이렇게 말렸습니다. 생밤을 말린 겁니다. 아우, 단감이 진짜 달다.
이게 더 말렸으면 먹다 이빨 깨지겠다.
하루 말리려야 겠다.
우리 이거 하루 안 말렸는데?
그럼 하루 아닌가?
하루 아니죠.
반나절?
어제 오후에 말렸으니까.